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서보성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요, 넵튠 되겠고요. 코드번호 이일칠이칠공 되겠습니다. 자, 오늘 사월 이십육일 오후 한 시 팔 분 지나고 있고요. 현재 마이너스 영 점 칠팔 퍼센트대 이만 이천, 이만 오천오백오십 원 선 기록하고 있네요. 자, 넵튠 많이 답답하시죠, 주주분들? 제가 여기 선이 꺼져 있네요. 음, 이까지는 제가 안 떨어질 거라고 보고 있는데, 아니 뭐 안 떨어지면 뭐합니까? 다른 것들 다 올라갈 때 안 올라가니까 답답하신 거죠, 그쵸? 어. 근데 이러면 사실 촬영하는 제 입장에서도 굉장히 힘 빠지거든요. 일단 기사 하나 보고 갈게요. 자, 어, 빅쓰리만 있나? 어, 일 분기 중견 게임사 돌풍 예고, 흥행일군 데브시스터즈 위메이드 넵튠 분기 성적표를 기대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쿠키런 킹덤을 성공시킨 데브시스터즈와 미르포를 장기 흥행 중인 위메이드, 영원애기, 넵튠 등이 주목해야 할 게임사로 손꼽힌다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사실 요번에 일 분기 성적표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laughs> 크게 좋을 것 같진 않거든요. 솔직히 영원애기. 왜냐면 이게 뭐 얼리 서, 얼리 액세스라고 어, 막 크게 결제로 인해서 돈을 많이 벌었다라고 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이번 여름부터가 좀 주-, 중요한 시점이 될 것 같은데, 어, 제가 꾸준히 말씀드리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기다리면은 보답을 할 겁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왜냐면 이 밑에 천구백억이 깔려있다고 말씀드렸죠. 어, 이 밑에는 천구백억이 깔려있기 때문에 쉽사리 하락세가 나오진 않을 거예요. 만약에 주가가 크게 하락을 하면 저는 꼭 넵튠을 사볼 생각이거든요. 예를 들면 그 이유가, 음, 만약에 코로나 팬데믹이 왔어요. 그럼 주가가 삼천 원이 있던 게 이렇게 올랐잖아요. 그쵸? 근데 여기서 생각했으면 다, 다섯 배가 올랐어요. 어, 근데 지금은 오히려 더 상황이 좋은 게, 그러니까 이게 제가 무조건 산다는 뜻은 아니고요. 예를 드는 겁니다. 어, 여기 보시면 여기까지 내려왔던 게 금방 회복이 됐었죠. 근데 카카오 게임즈가 투자한 돈이 밑에 깔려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이만큼 빠진다고 가-, 계산을 해보면 분명히 이까지는 금방 회복을 할 거예요. 어, 우리가 그런 관점을 잡아 들어가는 게 좀 중요하지 않나 싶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넵튠이 지금부터 좀 더 상승세를 가져갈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넵튠이 온마인드 자회사로 편입이 됐거든요. 디지털 휴먼 수화라고, 휴먼 수화라고, 어, 이거 네. 어우, 이쁘시네요. 이제 제 그 싱글이거든요. 네. 캐릭터 좋아하고 이러면 안 되는데 어쨌든 뭐 이런 그 호재도 있고, 저번에 한번 또 짚어드려, 짚어드렸었죠. 정욱 대표가 한게임 출신이에요. 굉장히 사회생활 잘했나봐요. 그러니까 그 전에서 같이 일하시던 분들이랑 이렇게 쭉쭉쭉 해가지고 야 우리 다시 한번 잘해보자 해서 지금 다시 카카오 게임즈에 몰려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카카오 게임즈와 이렇게 인연이 있다 보니까 넵튠 거의 뭐 카카오튠, 카카오 넵튠이라고 불러도 손색 없다고 했죠. 어, 거의 연결선상에 있어요. 음, 이런 거 크게 간과하시면 안 됩니다. 간과하시면 안 되고, 뭐 넵튠이 사실 한 달 새 백육십구 퍼센트가 오른 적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부터 또 쌓아가다 보면 그러지 말라는 법은 저는 없을 거라고 보거든요. 어, 앞으로도 분명히 좋은 모습 보여줄 가능성 굉장히 크다는 말씀 한 번 더 보여 말씀드리고, 시가총액이 지금 한 팔천억 정도 되는데 뭐 못해도 일조 이천억 정도까지는 상승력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영원회귀만 어떻게 되나 그것만 잘 풀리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다른 신작 게임만 좀 잘 풀리면 분명히 추가적인 상승 더 기대해봐도 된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앞으로 넵튠 뭐 꾸준히 살펴볼 거고 살펴봐 왔지만, 제가 분명히 한 번은 칠 것 같은데 한 번은 칠 것 같은데 이거를 계속 말씀드렸었어요. 근데도 그게 안 되니까 이게 지지부진해지거든요. 그럼 지금부터는 저는 정확하게 이만 오천 원 이탈 시에 손절 라인을 잡고 차라리 여기는 비중을 조금만 넣어두는 정찰병 형식으로 냅두시고 다른 것들 좀 잡아나가는 것도 나쁜 전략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꼭 그렇게 하면 그 다음날 오르더라고요. 그쵸? 어. 그래서 사실 제가 뭐 어떻게 하라고 말씀드리긴 참 애매해요. 이러다가 또 내일 뭐 기사 같은 게 확 나와가지고 상승폭이 커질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음, 앞으로 뭐 꾸준히 살펴봐야 되는 종목이라고 생각하고요. 넵튠의 흐름을 제가 뭐 다 예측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관심 가져보면서 넵튠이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는 꾸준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다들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저한테 어, 물어보시면, 어, 댓글로 물어보시면 제가 다 답변해 드릴 거고, 뭐 이런 거 좀 다뤄주세요. 이런 거 뭐 아니 넵튠에 이런 거 난 궁금한데 왜 말 안 해줘요? 이런 거 있으면 저한테 편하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우리 에이피투자연구소에서 매일매일 무료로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거든요. 여기 네이버에 AP투자연구소 검색해보시면 그 용재난다 김용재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이 있습니다. 여기 딱 들어가 보면요. 자, AP투자연구소, 어, 여기 홈페이지입니다. 여기 라이브 되어 있죠. 무료 추천 종목 이천이십일 년 눌러볼게요. 눌러보시면 이렇게 매일매일, 어, 쭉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밑에 있죠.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 관련, 어, 무료로 추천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 한번 들어가 보면요. 자, 뭐 아침부터 아침 일곱 시네요. 아침 일곱 시부터 어, 일찍 일어나셔가지고 미국 증시, 뭐 다우, 나스닥 지수, 시황 같은 거 다 설명해 주시는 거 보실 수 있을 거고요. 어, 그 외에도 뭐 물가지수라던가, 어, 생산 물가지수의 상승률이나 국내 증시 흐름과 강세 이런 것까지도 다 보시, 어, 말씀해 주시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어, 동시호가 상황도 다 말씀을 해주시고, 자, 아침 아홉 시가 시작이 되자마자, 어, 한세 예스홀딩스 그리고 아이진, 음, 일 차 목표가 손절가, 일 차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다 두 종목 추천해 주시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어, 무료 추천주 아이지 일 차 목표가 아이진 일 차 목표가 돌파 추가 상승 중입니다. 여기, 음, 사월 십이일 오늘이죠. 구월, 아, 아홉 시 육 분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되고 있거든요. 일 차 목표가 달성 이후 상승 중 아이진 수익 축하드립니다 까지 말씀 주시고, 그리고 한세에스 이십사 홀딩스 또 일 차 목표가 달성했다는 거 바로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두 종목 추천해서 두 종목 모두 수익을 냈다는 거죠. 어, 여기에 대해서 추격 매수 또는 많은 돈으로 따라하지 말라고도 되어 있죠. 돈을 버는 목적이 아닌 단타의 개념과 자기주도 학습을 위하여 진행하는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데이성 단타, 그러니까, 어, 하루 그날 사서 그날 파는 거기 때문에 손이 느리신 분들은 따라하지 마시고 관망하라고 말씀해 주시죠. 그리고 여기 관련해서 뭐 브이아이피 이벤트도 있네요. 음, 이런 것도 있고, 또 쭉쭉 내려가다 보면, 어, 이렇게 지금 시간대별로 꾸준히 다 댓글 남겨주시는 거 보실 수 있거든요. 어, 저번 주 금요일 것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또 무료 추천, 어, 나갔던 거 또 수익 달성했고, 어, 이거 상한가를 달성했었네요. 저번 주 금요일. 네, 이런 것들 다 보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주식 관련해서 혹시 내가 무료로 추천 종목 같은 거 좀 받아보고 싶고 무료로 어떤 도움을 좀 얻고자 하시는 분들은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우리 김용재 소장님이 직접 진행하시는 무료 추천 종목 혹은 뭐 이런 브이아이피 프로그램까지, 어, 전화해보시고 또 좋은 조언, 도움 받으시면 좋겠습니다.